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바로 타워에서 사이렌 헤드를 막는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 저는 무기로 바로 이 레일건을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레일건의 위력 한번 보실까요? 와, <laughs> 이런 식으로 손을 튕긴 다음에 레일건을 쏘는 아주 강력한 무기인데요. 얼마나 강력하냐? 이런 식으로 와우, 차들을 그냥 폭발을 시켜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차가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차를 한 방에 와, <laughs> 다 날려버리는 어마무시한 위력을 가지고 있는 레일건이에요. 그럼 타워를 준비해볼까요? 이렇게 타워가 준비가 됐습니다. 이 타워는 보시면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주 신기해요.
Nope.
올라갔는데 어이구, 여기까지가 끝인가? 좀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옥상, 이런 식으로 옥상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사이렌 헤드들을 막아볼게요. 일단 먼저 기본 사이렌 헤드. 와, 기본 사이렌 헤드 크기가 타워만 해요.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빵! 오오 오, 뭐야? 어딨어? 뭐야? 야야야야야! 아이고, <laughs> 타워를 <laughs> 다 부셔버렸습니다. 에이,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와봐라. 이렇게 한 방 날리고, 오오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이걸 못 때리죠? 오, 부신다 부신다. 와우. <laughs> 타워가 반쯤 부셔졌지만 다행히 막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괴물 한번 소환해볼까요? 다음은 벽을 타고 올라올 수 있는 사이렌 다크. 오케이, 한방 매기고. 어딨어 어딨어? 오, 뭐야 뭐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와, 역시 다크는 여기를 그냥 무시하고 막 올라옵니다. 다크 두 마리. 빠세. 어딨어? 오, 와우, 오, 야야야, 어이구. 아, 역시 두 마리는 무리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왜 안 올라와? <laughs> 여기 있었네. 그렇다면은 사이렌 헤드 레드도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레드! 오케이, 한방. 뭐야, 어딨어? <laughs> 레드는 키가 너무 작아서 타워에 근처도 못 옵니다. 한방에 보내줄게요. <laughs> 그렇다면 이제 아이스. 아이스도 뭐야? 아이스는 그냥 한방에 사라집니다. 그러면 우드. 오, 우드가 그래도 방어력이 좀 높네요. 우드야, 너 올라올 수 있어? 뭐야? <laughs> 못 올라오면 죽어야지. 그럼 섀도우 한번. 오, 뭐야? 어딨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눈 깜짝할 새 제 뒤로 와서 그냥 저를 한 입에 먹어버리네요. 그럼 멀리서 우와! <laughs> 역시 섀도우가 제일 강력한 것 같습니다. 타워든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한 번에 올라와서 순간이동을 해서 잡아버리니까 이게 제가 잡을 수 없는 괴물들 중 하나네요. 아이스, 우드, 레드는 절대로 저를 공격하지 못했지만 기본 사이렌 헤드와 다크, 섀도우는 아주 강력해서 타워에 있던 말던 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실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